통로, 좁은 구를 통해서 봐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반대입니다. 네, 오늘은 하고 싶은데 무섭기도 하고 잘 모르겠기도 하고 가슴 수술에 대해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수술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거, 저는 절개선을 어디로 할래요? 라고 생각하시거나 혹은 어디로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가장 많으세요. 절개선이 뭐 제일 흔한 게 겨드랑이, 그 다음에 가슴 밑선 있고요. 뭐 조금 드물지만 유륜, 그리고 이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배꼽도 있죠. 절개선, 그냥 내 맘대로 친구가 거기 했으니까, 친구가 거기에서 예쁘게 됐으니까, 원장 선생님이 거기 하라고 하니까 거기 해야지, 이런 거 아니잖아요. 내 몸에 들어갈 거고 내가 평생 지니고 가, 살 수도 있는 보형물인데 수술할 때 신중하게 결정해야죠. 모든 걸 완벽하게 백 점짜리, 만점짜리 절개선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건 없어요. 각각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으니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겨드랑이 절개선 같은 경우는요, 우선 가슴 밑선이 거의 발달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한테 좀 좋으세요. 왜냐면 밑선이 잘 발달이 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나중에 흉터가 조금 더 보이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흉터에 조금 민감하신 분이시라면 겨드랑이에 절개선을 하시면 좋아요. 근데 이제 절개선이 겨드랑이일 때 문제점은, 겨드랑이 여기 있잖아요. 가슴 여기 있어요. 그러면 겨드랑이에서부터 통로를 통해서 보형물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도 어떤 통로, 좁은 구를 통해서 봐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혈이나 이런 게 좀 아쉬울 수도 있고, 포켓이라고 하는 어떤 보형물의 공간이 실제 필요한 것보다 위쪽으로 조금 더 많이 박리가 되게 돼요. 전 사실 이렇게 좋아하는 절개선은 아니에요. 나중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조금 더 있기 때문이죠. 공간 자체가 타이트하게 있을수록 구형구축이 덜 생기는데, 그런 면에서 위쪽 공간이 조금 더 있어서 거기를 막아주기 위해서 보정속옷, 보정 스트랩을 조금 더 오랫동안 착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좁은 통로를 통해서 백을 밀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사이즈 이상의 백을 넣는다거나 혹은 굉장히 타이트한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보형물이 지나가는 동안 그 겉면의 코팅이 약간 미세 균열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조금 있기 때문에 저는 겨드랑이 절개선은 너무 크지 않은 가슴을 원하시면서 가슴 조직이 거의 없으시고 흉터에 민감하신 분들한테 권해드려요. 대신 겨드랑이 절개선을 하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쪽에서 통로를 지나가야 되고 박리 범위가 좀 더 많아지기 때문에 팔을 사용하시기 힘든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지시고 회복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지세요.
통증도 아무래도 좁은 공간을 벌려서 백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그 부분 때문에 통증이 조금 더 있으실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민하시고, 그래도 나는 흉터가 가슴으로부터 최대한 멀리 떨어지는 게 제일 좋겠다, 난 가슴 주변에 흉터가 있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참을 수가 없어 라고 하신다면 보형물 사이즈를 약간 타협을 하셔서 기대치보다는 조금 더 작은 거를 권해드리고, 그리고 수술을 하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밑선 절개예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아하는 절개선입니다. 우선 바로 앞에서 보고 하기 때문에 어떤 평면에 넣을 것인지를 정확히 보면서 박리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깨끗한 포켓을 만들 수 있어요. 가슴 수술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깨끗한 포켓을 만드는 거거든요. 딱 필요한 만큼만 피 한 방울 없게 만들어서 보형물 넣어주면 구형구축의 가능성이 훨씬 줄어들게 돼요. 또 통증도 훨씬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밑선 절개를 조금 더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가슴 조직이 조금 있으시다거나 혹은 수유를 하셨다거나 하셔서 한번 커졌다가 줄어들으신 분들은 가슴 밑선이 잘 보이시지 않더라도 수술하면서 저절로 생기게 되고 가슴 밑선에 가려져서 절개선이 잘 안 보이시게 돼요. 그래서 밑선은 좀 더 통증도 적고 그리고 회복기간도 빠르고, 거기다가 한 가지 더, 바로 넣으면 포켓이기 때문에 보형물이 지나가야 되는 통로가 거의 없어요. 통로가 없다 보니까 백 표면에 있는 코팅에 어떤 위해가 가해질 가능성이 훨씬 줄어들겠죠? 그래서 구형구축이나 이런 거에서 가장 안심할 수 있는 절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는 이제 유륜 절개도 이걸 특별히 선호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이것만 선호하시는 환자분들도 계세요. 유륜 절개가 수술을 잘하면 흉터가 의외로 되게 잘 가려지거든요. 특히 유륜 색깔이 많이 진하지 않으신 분들이시면서 유륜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이쪽 절개선으로 수술하셨을 때 흉터가 굉장히 잘 가려져요. 그래서 그쪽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반대입니다. 왜냐하면 유륜이라는 곳을 통해서 보형물을 집어넣으려면 유선 조직을 지나서 보형물을 넣어야 돼요. 그리고 유선 조직을 지나서 어떤 통로가 연결이 되는 통로가 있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수유를 하시면서 그쪽에 균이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유선염이 생기는 거랑 비슷한 원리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안에서 들어가면서 구형구축을 일으킬 수 있는 조건을 수술 이후에 만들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 임신이나 출산 그리고 수유를 하시고 나면은 그 이전에 유륜절개로 수술하셨던 분들 중에서 유선 조직이 확 커졌다가 줄어드는 과정에서 유륜 주변에 있는 흉터가 확 쪼그라들면서 그 절개선이 안으로 패여버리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해요. 근데 이런 현상이 항상 그런 것도 아니고 가끔 생기는데 한번 생기면 잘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유륜 절개는 구형구축의 가능성, 특히 추후에 생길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절개선이 추후에 나빠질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많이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배꼽절개. 배꼽절개는요, 예전에 식염수 백을 사용할 때 배꼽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 통로를 만들어서 가슴까지 박리를 해서 거기다 식염수 백을 넣고 그 다음에 그 줄을 통해서 물을 팍팍팍 넣어서 백을 만든다, 이런 원리였거든요. 요즘에 식염수 백 쓰시는 분 거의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의 안 쓰는 절개선입니다. 배꼽 절개에 대해서 그냥 잊으셔도 돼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라이트성형외과 김지연 원장이었습니다.